안녕하세요. 안성 용인 토지 전문 원삼박사 부동산입니다. 저번에 업로드한 매물에 이어 오늘도 금광호수 바로 옆에 좋은 매물이 나와서 안성시 금광면 사흥리 다녀왔습니다. 금광호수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현재 농원으로 사용되고 있는 곳으로 정원수를 키우고 있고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예쁜 농막과 텃밭을 가꿀 수 있는 비닐하우스가 있어서 바로 전원생활이 가능한 곳입니다. 농막, 관정, 정화조, 전기, 오폐수 처리, 경계석과 펜스 등 기본적인 토목과 시설공사를 마무리해서 추가 비용이 거의 발생하지 않는 매물입니다. 2차선 도로와 바로 맞닿아 있어서 교통이 아주 편리하고 매물 바로 앞 국유지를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주말 농장이나 전원주택 건축 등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좋은 매물입니다. 지목은 전답, 용도는 농업보호구역, 면적은 2396제곱미터, 약 725평, 평당 가격은 120만원, 매매 가격은 8억 7천만원입니다. 원삼박사에서 추천드리는 매물로 위치와 조건이 모두 최상인 매물입니다. 궁금하신 점 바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